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금요일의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배양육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야. 배양육이라는 게 뭘까? 처음 들어봤지?
네.
엄마도 신문을 보면서 처음 들어봤어. 근데 올해 작년 12월 달에 미국의 이저스트가 개발한 배양육이 싱가포르 레스토랑에서 처음 판매가 됐대. 이 배양육이라는 건 뭐냐면 한마디로 세포 배양 고기라고만 해. 그러니까는
세포? 배양? 고기?
그러니까 고기는 어디에서나 우리 소고기는 어떤 동물의 고기야?
소.
소, 돼지는 돼지고기고, 그치?
네.
그런데 그렇게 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는 그 고기를 만들려면 어쨌든 그 동물을 죽여서 고기를 만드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만들지를 않고 세포를 이 고기에 이 저기 동물한테 세포를 뜯어서 이거를 버섯 자라듯 식물 자라듯이 키우는 거야, 실험실에서.
네.
그렇게 해가지고 만든 고기가 배양육이래. 그러면 왜 이런 배양육을 만드는 걸까? 왜?
소 죽지 말라고?
그거 맞아.
동물들 많이 사라지지 말라고.
너무 좋은 얘기야. 맞아, 맞아. 첫 번째 아까 나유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동물을 죽이는 게 굉장히 비윤리적이지. 어떤 우리가 먹기 위해서 다른 생명체를 죽인다라는 거.
우리 다 같이 살고 뭐 돌아가면서 사는 건데.
응. 그래서 비건이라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는 다른 생명체의 고기를 먹지 않는 사람, 야채, 식물만 먹는 사람들을 비건이라고 하거든. 그런 사람들이 있어. 왜? 다른 생명체를 죽여서 내가 그걸 먹는다는 게 죄책감이 들기 때문에. 그런 윤리적인 문제도 있고, 아까 다유리가 뭐라 그랬지? 동물이 자꾸 사라진다고 했지.
네.
너무 좋은 얘기야. 왜 자꾸 죽이면서 우리가 소고기, 돼지고기만 먹는 건 아니잖아.
양고기.
양고기도 먹고 또 어떤 날에서는 거북이 고기도 먹고 또 우리 참치도 먹지, 다랑어 이런 것들을.
아! 그럼 거북이 등껍질을 툭 떼갖고 먹겠네요?
모르겠네. 엄마도 거북이 고기는 안 먹어봐서. 어쨌든 여러 가지의 그런 생명체들을 먹다 보니까 자꾸 멸종이 되는 거야. 그런 것도 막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온실가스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대. 온실가스가 뭘까?
터지면 죽는.
아, 터지면 환경을 좋게 하는 가스일까? 환경을 나쁘게 하는?
나쁘게 하는 가스.
나쁘게.
맞아. 환경을 나쁘게 하는 가스야. 근데 왜 소를 우리가 먹는데 온실가스가 왜 나와? 왜 나올까?
소를 구워야 될 때 구운
<laughs> 소를 <laughs> 구우면서 나오는 가스. <laughs> 소를 한 마리를 키울 때 이 애기 소부터 키울 때까지의 먹이를 주지.
그리고 소의 배설물도 나오고, 그리고 소를 운반할 때 들어가는 그런 가스, 그리고 또 소에게 물을 줘야 되지.
네.
그럴 때 모두 다 어떠한 기계가 움직이던 작물을 키우던 소 한 마리를 키워내는데 들어가는 그런 무수한 재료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것들을 다 만들어낼 때 온실가스가 엄청 나온대. 그래서 지구상에 온실가스 나오는 거에 18% 정도가 이런 가축을 키우는 데서 나오는 온실가스래. 그러니까 엄청난 양인 거지. 그럼 이 배양육이라는 건 어떻게 만들까? 상상해봤어? 상상 안 해봤지? 이 배양육은 세포를 키우는 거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배양육은 동물 속에 몸에 있는 세포를 조금 조금 가지고 와서 음, 쭉 그걸 키워가지고 그걸 고기 덩어리가 되면 그걸 먹는
응, 응, 응. 맞아. 그래. 그 원리는 맞아. 세포를 조금 갖고 와서 그거를 키워야 돼. 그러면 그 키울 때 우리는 이 세포가 어디에 붙어 있지? 뼈에 붙어 있지.
네.
뼈가 없으면 이 세포가 커질 수 있을까? 어디에 붙어 있어야 커지겠지.
아니요. 네.
그걸 바로 지지체라고 한대. 그런데
지지체?
지지체. 그러면 이게 약간 스펀지처럼 구멍이 뽕뽕뽕뽕, 우리 뼈도 완전 콘크리트처럼 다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구멍이 약간 뽕뽕뽕뽕 뚫려 있어서 우리 세포가 거기에 탁 달라붙어 있는 거지.
네.
그거와 비슷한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거기 지지체에 딱 붙어 있는 세포가 자라잖아.
네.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고기만 뜯어갖고 먹어야 되는데 이 지지체가 그렇다고 무슨 뭐 쇠나 아니면 시멘트, 콘크리트 이런 데에다가 이거를 키울 수 있을까?
아니요.
없겠지. 지지체 자체도 우리가 먹었을 때 몸에 해롭지 않은 지지체여야 되겠지.
네.
그래서 이거를 개발하는 게 굉장히 힘들대. 그래서 아직까지도 이거는 조금 더 개발을 해야 될 문제라고 해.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그러면 이 세포를 어떻게 키울까? 우리가 몸이 커지고 우리 너희가 키가 자라고 살이 찌고 이거는 다 왜 그래?
먹어서.
맞아, 딩동댕. 먹어서 그래. 그러면 우리가 입으로 먹지만 이 세포, 이 덩어리는 입이 없잖아.
네.
살만 있는 거지. 그럼 얘한테 뭔가의 먹이를 줘야 돼.
맛있는 먹이.
그게 바로 배양액이라고 한대.
배양액이?
응, 배양액.
액, 액.
음료? 음료액이요?
아니, 배양액.
아니, 액이, 액, 액체할 때 액. 그런데 이 배양액이 지금 나온 건 뭐냐면 이 배양액에는 반드시 FBS라는 성분이 들어가야 된대. 근데 이 FBS라는 성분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응.
신문에
예를 들어서 소고기를 만들 거야. 그러면 이 FBS라는 거는 소의 태아. 그러니까 소의 새끼, 뱃속에 있는 새끼. 거기에서부터 추출을 할 수가 있대. 그러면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막 다 기겁한 거야. 으악, 왜? 우리가 지금 이 배양육을 만드는 건 아까 나유리가 얘기했듯이 죽이지 않으려고 하는 거잖아. 그치? 소를 우리가 막 죽이지 않으려고. 그런데 배양액을 먹이를 만들기 위해서 소의 뱃속에 있는 소 새끼에서 이거를 뽑아낸다라는 거는 윤리적이야? 비윤리적이야?
비윤리적.
그래. 그럼 이것도 또 모순이네. 그럼 이 배양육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그것도 지금 넘어야 할 산인 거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럼 이렇게 어려운 배양육을 우리는 왜 만들려고 하는 걸까? 뭔가 좋은 점이 있으니까 만들려고 하는 걸 거 아니야. 그치?
네.
아까 나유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윤리적인 면, 동물을 죽이지 않으려고. 그리고 아까 엄마가 얘기했던 것처럼 온실가스를 줄이려고, 환경오염을 줄이려고, 그리고 아까 다유리 얘기한 것처럼 멸종 위기인 동물들을 구하려고, 덜 멸종, 그러니까 멸종이 되지 않도록 하려고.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또 뭐가 있을까? 여러 가지가 있어. 나유라.
아, 동물들이 더 안전하고 평화롭게 마음 놓고 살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응, 응, 응. 어, 맞아. 동물들의, 그런 것, 맞아. 동물들이 좀 평화롭게 죽임을 당하지 않고 살기 위해서. 하나는 또 뭐냐면, 공간을 적게 차지할 수 있대. 우리가 이런 닭장도 지어야 돼. 그 다음에 소를 키우는 그런 축사도 지어야 돼. 얼마나 공간이 많이 차지해. 소 한 마리를 키우기 위해서. 그렇지. 그런 거를 공간을 적게 차지하고 또 소를 키울 때 굉장히 돈이 많이 들지. 사료도 줘야 돼. 또 아프지 말라고 치료도 해주고 환경도 깨끗이 해주고 이런 비용도 절감할 수 있대. 또 하나는 뭐냐면 아까 우리 얘기했던 것처럼 생명을 죽이는 게 너무 싫어서 비건이 돼서 동물성 그런 식품을 안 먹는 사람들이 많지. 그런 심리적으로 악영향을 주는 거를 완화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우리 집에서는 우유라든지 이런 걸 안 먹는 이유가 뭐지? 그리고
소가 우유 나올 때 피 흘리니까 나쁜 주사 나서.
응, 응, 맞아. 항생제 놓고 그러지? 닭고기도 마찬가지야. 계란도 엄마가 꼭 사는 계란, 무항생제 계란을 사지? 이런 게 항생제 주사를 이 동물들이 굉장히 많이 맞아. 그리고 그런 우유가 잘 나오라고 호르몬 주사도 맞고. 이런 것들을, 이런 동물들을 먹으면 우리 몸속에도 항생제가 많이 들어오고 호르몬이 많이 들어와서 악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지?
그럼 오늘 이렇게 배양육이라는 신문을 보고 내가 알게 된 점이나 느낀 점 있으면 하나씩 얘기해 볼까? 다유리부터.
응, 이제 소랑 고기에 들어갈 동물들을 이제 나쁘게 안 키우고 착하게 키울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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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는 이런 우리가 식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고기들을 나쁜 환경에서 키우는 거를 줄이고 죽이지 않고도 우리가 맛있는 고기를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지? 응, 그래. 그럼 나유리는?
응, 소나 닭이나 우리가 먹는 동물들을 위험하게 키우지 않고 평화롭게 들판에서 이렇게 키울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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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닭처럼 그들이 좁은 곳에서 말고.
어, 맞아. 우리가 이렇게 배양육을 개발을 잘하게 되면 지금처럼 막 열악한 환경에서 동물들이 안 살아도 되겠다. 그치? 맞아. 소율이는 어떤 걸 느꼈어?
이제 동물들이 그나마 덜 죽는다는 거야.
응. 어, 맞아. 우리가 이 고기를 먹으면서도 참 미안했지. 맛있어서 먹기는 먹었지만 그 동물들이 죽어가는 그 환경을 생각하면 차마 고기를 먹을 수가 없어. 그렇지만 그런 심리적인 죄책감 이런 거에서 좀 벗어나서 먹을 수 있다라는 거. 그치? 그리고 동물이 좀 덜 죽었으면 좋겠어. 정말. 그치? 우리가 지구상에 우리만 사는 건 아니야. 모든 생명체가 같이 살기 때문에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 행복하게. 나유리. 응, 응,
엄마가 어제 신문에서 말했듯이 우리 한국은 도와가면서 사는 거라고 했잖아요.
응. 응, 맞아. 그래서 그게 사람뿐이 아니라 다른 동물들과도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그치? 자, 오늘도 수고했어요. 박수.
오늘은 어려운 세상에서 사는 동물들이 불장 어떻게 사는지를 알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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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